알려줌! 우리 다 같이 소통을. 오, 아름다운 밤이에요. 훈훈한 연말 분위기. 지금부터 주민! 광산 마을 공동체 모여라! 광산구가 12월 5일부터 9일까지 2022 광산마을 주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한 해 동안 마을자치 공동체의 분야별 성과를 공유하고 발전 방안을 찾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월곡동 마을기록 전시회 월곡을 시작으로 광산마을 이슈포럼, 생활문제형 마을 실험실 공유회, 광산자치 아고라, 광산공동체 한마당 행사가 5일 동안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광산구의 마을자치 공동체 가치 확산과 지속적 성장, 시민 공감대를 이끌어내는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 12월 8일 광산문화예술회관에서 광산구립합창단 제21회 정기연주회가 열렸습니다. 사랑, 희망, 그리고 행복의 울림이라는 주제로 아름다운 하모니와 음악을 시민들과 함께 나누었는데요. 코로나19로 3년 만에 열린 정기연주회를 위해 합창단원 모두가 두 달 동안 열정을 다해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번 공연은 입장료 1,000원의 행복으로 운영되었으며 수익금 전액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광산구 투게더 광산 나눔문화재단은 연말을 맞아 5천여 나눔 회원을 위한 2022 사랑과 감사의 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나눔 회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회원들의 기부금 전달식에서는 CN그룹, 명봉산업, 합동특수가스 3개의 기업이 참여해 후원금 총 2,500만 원이 모였습니다. 후원금은 법과 제도의 한계로 인해 공적 도움을 받지 못하는 구민의 복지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 다음은 사진뉴스입니다. 다음은 나눔 소식입니다. 다음은 한 줄 뉴스입니다. 12월 13일 오후 3시에 한문철 변호사의 음주운전 예방법 교육이 구 유튜브와 광산라이브를 통해 실시간 방송됩니다. 12월 14일 광산구청 7층에서 광산도시농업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12월 16일부터 25일까지 소촌아트팩토리에서 광산미디어아트전 생명의 빛 전시회가 열립니다. 12월 23일 MBC 비아송신소를 활용해 시민을 위한 임시 공영주차장을 개소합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연말에 짧은 편지 전하는 구 SNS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광산뉴스 알려줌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알려줌!